안녕하세요. 제 얼굴에 침 뱉는 느낌이라 사연을 적으면서도 고민이 많았지만 얼마 전 들려온 전 남편과 전 시댁의 소식을 듣고 이렇게 용기 내서 사연 한번 보내봅니다. 저희 부모님은 작은 과일 가게를 운영하시다가 얼마 전에 가게를 파시고 지금은 집에서 쉬고 계십니다. 두 분 다 가진 것 없이 어렵게 시작하셨기에 평생을 절약하며 살아오신 분들이고요. 하지만 교육면에 있어서는 최선을 다해 저를 지원해 주셨고요. 덕분에 대학교 때 미국으로 유학도 다녀올 수 있었고 거기서 제 남편을 만났습니다. 사실 남편과 데이트를 시작했을 때 저는 남편이 부잣집 아들인 줄 알았습니다. 매일 저녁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근근히 생활비를 벌어야 했던 저와는 달리 남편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없어 보였어요. 입는 옷도 다 좋은 브랜드였어요. 남편은 데이트를 할 때마다 늘 유명한 레스토랑에 저를 데리고 가줬고 값비싼 외제차도 있었으니까요. 일 년의 유학이 끝날 때쯤 시작한 남편과의 연애는 한국에 돌아와서도 이어졌어요. 한국에 돌아와서도 여전히 씀씀이가 큰 남편이었기에 남편의 경제력에 대해선 크게 생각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당연히 저보다 나을 거라고만 생각했어요. 그렇게 일 년 정도 연애를 했을 무렵 남편이 저에게 결혼하자고 하더라고요. 저도 크게 고민하지 않고 좋다고 했습니다. 연애하는 동안 저에게 참 잘해줬으니까요. 그런데 결혼 준비를 하면서 그동안 알지 못했던 것들을 많이 알게 됐어요. 사실 삼 년이면 짧은 연애도 아닌데 저는 한 번도 남편 집에 가본 적이 없었어요. 남편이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기도 했고 서로 집도 멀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보수적인 성격이라 결혼 전에 남편 부모님을 만난다던가 집에 간다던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았고요. 그런데 막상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안 가볼 수가 없더라고요. 하루는 시모가 얼굴도 보여주고 저녁도 먹고 가라고 하시길래 과일 바구니를 사들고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연애 때 강남에 있는 브랜드 아파트에 산다는 이야기를 자랑처럼 저에게 하고는 했는데 막상 시부모님의 집이라고 찾아간 곳은 강남은커녕 서울 외곽에 있는 노후된 동네였습니다. 차가 다니기도 힘든 골목을 한참 들어가고 나서야 시부모님의 집이 나오더라고요. 사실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 삐까번쩍한 주상복합을 기대한 것은 아니지만 그동안 자랑처럼 해오던 말과 괴리감이 너무 커서 그랬나 봐요. 그런데 남편에게서는 거짓말을 들켰다는 당황스러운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요. 원래 살던 아파트는 지금 세를 주고 우리 가족은 다른 데 투자하려고 나와서 살고 있는 거라며 해명을 하더라고요. 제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말이에요. 집 앞에 주차돼 있는 외제차를 보여주며 이건 우리 어머니 차라고 말을 해줬어요. 노후된 동네에 외제차가 주차되어 있으니 그림이 참 안 어울리기는 했는데 또 제가 너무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괜한 생각을 했는가 보다 하며 반성을 하기도 했습니다. 시댁에 들어서니 시부모님이 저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저는 저녁을 먹으러 오라고 하셔서 집에서 먹는 줄 알았는데 제가 과일 바구니를 내려놓기가 무섭게 저녁은 나가서 먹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차를 타고 다시 향한 곳은 티비에도 몇 번 소개된 유명 셰프가 있는 레스토랑이었어요. 시모는 저에게 집이야 잠만 자는 곳인데 쓸데없이 돈을 많이 쓸 필요가 없다면서 늘 어디다 투자를 할지 궁리하며 살아야 돈을 벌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시부모님과 첫 만남이었는데 저에게 궁금하신 건 별로 없으신 것 같았어요.
저에게 딱히 어려운 질문도 하지 않으셨고요. 다만 저희 부모님 직업이나 배경은 좀 여쭤보시더라고요. 제가 집에 들어와 친정 부모님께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니 두 분 반응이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은 이미 제 남편의 씀씀이가 보통이 아니란 건 알고 있으셨어요. 연애하는 동안에도 사실 그 점을 늘 걱정하셨고요. 허세를 부리거나 허풍을 떠는 사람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거든요. 그런데 남편 가족들이 그런 건 아닌가 싶으셨던 거죠. 하지만 결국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듯이 저희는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결혼까지의 과정은 그럭저럭 순탄한 편이었어요. 다행히도 성대한 결혼식보다는 간소하고 의미 있는 결혼식을 하고 싶다는 제 의견을 시댁에서 존중해 주셨거든요. 하지만 사실 이것도 저를 위해서 그러신 게 아니란 걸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어머니에게는 가까이 지내는 친구분들이 있으세요. 저도 늘 그분들을 이모라 부르며 잘 따랐고요. 그렇기에 당연히 그 모든 이모들이 제 결혼식에 오셨죠. 그런데 그중 한 분이 저희 시어머니를 보더니 저 여자를 분명히 어디서 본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한테 자꾸 시어머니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어 하셨지만 저는 신부라서 어디 다른데 정신 쏟을 겨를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저희 시어머니에 대해서 뭘 이야기할 틈은 없었어요. 그렇게 결혼식을 치르고 며칠이 지났을 무렵 친정 어머니에게 전화를 받았습니다. 친정 어머니가 깊은 한숨을 내쉬면서 사돈이 혹시 무슨 일 하던 사람인지 아냐고 저에게 물으시더라고요. 저는 글쎄? 옷가게를 해서 돈을 많이 버셨다는 것 같았는데? 라고 하니 너 정말 아무것도 모르니? 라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도대체 무슨 소리냐고 물었죠. 그런데 거기엔 충격적인 진실이 있었습니다. 저희 시어머니가 원래는 어디 다른 동네에서 세탁소를 하셨대요. 옷을 수선도 하고 드라이된 옷은 배달도 해주는 그런 작은 동네 세탁소였기 때문에 동네 아줌마들하고도 곧잘 어울려 친하게 지내셨다고 해요. 그런데 거기서 돈을 조금씩 빌려 쓰다가 결국 파산 신청을 하셨답니다. 그리고 친정어머니 친구분은 피해자는 아니었지만 같은 동네에 살았기 때문에 저희 시어머니를 알아봤던 거고요. 그 이야기를 들으니 머리가 아찔해졌어요. 늘 정직과 성실을 강조하시던 저희 친정부모님께서도 그런 사람과 사돈이 되었다고 생각하니 얼마나 화가 나셨을지 상상도 안 되었고요. 저는 일단 남편이 오면 확실하게 물어볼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남편이 퇴근하고 돌아왔을 때 남편에게 친정어머니께 들었던 이야기를 털어놓으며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남편은 뭐 돈 문제야 어른들 사이에서 늘 있는 거 아니겠냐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더라고요. 제가 그래도 이런 건 좀 확실하게 알고 싶다고 하자 남편이 기분이 좀 상했었나 봐요. 저를 불쾌한 표정으로 쳐다보면서 그럼 너가 직접 물어보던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남편 모습을 보니 저도 순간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로 시어머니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는 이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진짠지 가짠지만 말해달라고 했어요. 시어머니는 조금도 불편한 기색 없이 남편과 비슷한 반응을 보였어요. 사람들이 살다 보면 돈 때문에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오고 오해도 생기고 하는 거고 이건 자신의 개인적인 일이니까 며느리인 제가 왈가왈부할 일이 아니라고요. 너네한테 피해갈 일 없게 할 테니까 쓸데없는 걱정하지 말고 너네들 앞가림이나 잘 하라고 하시더군요.
저도 그 말에 뭐라고 반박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결국 남편한테도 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어머니 개인사까지 뭐라고 할 게 아니지 않느냐. 지금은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살고 있고 나도 그런 속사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머니하고는 경제적으로 엮일 마음이 없다. 자기는 자식된 도리만 할 뿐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엄연히 별개다. 우리들 앞으로가 중요한 건데 어머니 과거일 때문에 이혼하는 것도 말이 안 되지 않냐. 뭐 이런 말들이요. 듣고 나니 틀린 말도 아니고 실제로 시어머니의 과거 때문에 제가 직접적으로 피해본 게 없으니 시어머니의 과거사는 그냥 그렇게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사탕발림에 넘어갔다는 사실도 인지하지 못한 채 그렇게 얼마 전 정말 제대로 사건이 터졌습니다. 저희는 결혼할 때 전세로 신축빌라를 구해서 들어왔어요. 솔직히 연애 때 남편이 부자인 줄 알았기 때문에 결혼하기로 했을 때도 막연히 집에 대해서는 별 문제가 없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막상 시댁 사는 걸 보니 시댁에서 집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하지만 다행히도 저는 모아둔 돈이 좀 있었기 때문에 제 돈하고 저희 어머니 앞으로 받은 대출로 일단 빌라 전세를 들어갈 수 있었어요. 시부모님은 대신 본인들이 가구랑 전자제품은 다 해주시겠다고 하셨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시댁의 상황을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없어서 금전적으로 어떤 상황이든 엮이고 싶지 않았어요. 그렇게 저희의 본격적인 결혼 생활은 시작되었고 남편의 말처럼 이 사건이 터지기 전까지 결혼 생활을 이어오면서 시댁과 그 어떤 마찰도 금전적인 관계 또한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전세 만기일이 다가올 무렵이었어요. 오른 집값을 감당할 수 없었기에 일단 저는 한 번 더 재계약을 하고 싶었고요. 다행히 저희 부부를 좋게 봐준 집주인도 연장해도 괜찮다고 했기에 아무런 걱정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재계약을 며칠 앞둔 어느 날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그러더니 너네 전세보증금을 급하게 써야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럼 저희는 어디 가서 사냐고 하자 일단 시댁으로 들어오라고 하시네요. 살림살이들은 다 어쩌고 그렇게 해야 하느냐 물었더니 그런 건 대충 버리고 다음에 다시 사면 된다는 거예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건 아닌 것 같다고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냐고 재차 물었더니 시어머니는 어휴 짜증나 몰라 몰라 하고 짜증을 부리며 전화를 끊더라고요. 바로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더니 남편은 이미 다 알고 있었던 눈치였어요. 저한테 얼른 짐 싸서 일단 집 빼라고 그래서 제가 그렇게는 못한다고 하니까 네 시어머니가 감옥에 가도 괜찮냐고 묻는 거예요. 시어머니가 감옥에는 왜 가느냐 물으니 돈 때문에 그런 거지 다른 이유 있겠어? 하고 당당하게 대답을 하네요. 알고 보니까 시모가 빌라 사람들을 상대로 또 개를 한 거예요. 그런데 그냥 한 게 아니고 개를 타야 하는 사람한테 이자를 더 붙여주겠다며 갯돈을 안 주는 방식으로 남의 돈을 챙기고 있었던 거죠. 그러다 동네 사람들끼리 이야기가 나오면서 한두 명이 당한 게 아니란 걸 알게 된 거고요. 단체로 고소를 하니 합의를 해야 하는데 돈이 없으니까 저희 전세금을 달라고 하는 거였어요. 저는 그 이야기를 알고 나니 더욱 더 시모도 남편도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봐도 전세금은 드릴 수 없으니 어떻게든 알아서 해결하시라고 했어요. 강남의 아파트도 가지고 계시지 않느냐 하니 그 집은 가만히 냅둬도 오르는 걸 어떻게 정리하겠냐 하시더군요.
그러면 시어머니는 금붙이도 많으시고 차도 있으시지 않냐, 그런 것부터 정리하셔서 갚으시라고요. 그러자 시모가 그런 건 자기 사업에 필요한 물건들이라고 표현하시더라고요. 사람이 돈이 있어 보여야 주변의 사람들이 또 꼬이고 그래야 훗일을 도모할 수 있다나요. 그 말을 듣는데 소름이 확 끼치더라고요. 그런데 남편도 덩달아 엄마 말이 하나 틀린 건 없다고 했어요. 정말 남편을 포함한 시댁에 실망스럽고 진저리가 쳐지더라고요. 남편은 계속 시모에게 며칠만 참으면 계약 만기니까 전세금 받아다 줄게라며 시모를 달래고 있고요. 시아버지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자리만 지키고 있고요. 그러다 한마디 하신 말씀이 그럼 파산 신청을 해버리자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더 가관인 건 시모가 그 말을 듣더니 그거 진짜 좋은 생각이라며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대뜸 저를 째려보고는 절 다시 봤다면서 아주 매정하고 무서운 며느리라며 혀를 차시더라고요. 그렇게 한바탕 시끄러운 시간이 지나가고 집으로 돌아와 남편을 쳐다보고 있는데 시어머니와 자신은 아무 연관이 없을 거라는 식으로 떠벌렸던 게 전부 다 저를 안심시키기 위한 개수작이었다는 사실에 마음 한구석에서 불안과 울분이 동시에 치솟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렇게 된 상황보다 저렇게 생각 없는 남자를 여태껏 알아보지 못했다는 제 자신에게 더 화가 났어요. 저 남자 머릿속에는 무슨 생각이 들어있을지 가늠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에게 솔직하게 말해달라며 친구들한테나 혹시 남한테 빌린 돈이 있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남편은 아, 뭐 조금 있기야 있지. 요즘 시대에 빚 없는 사람이 어딨어? 돈 빌리는 것도 능력인 거 몰라? 그리고 그 돈 나 혼자 쓴 거 아니야. 너도 같이 썼잖아. 라고 말하며 그 빚들 또한 저한테 일부 책임이 있다는 식으로 실실 쪼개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가사를 위해 부담한 채무는 이혼 시에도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이 된다며 제게 겁을 주더라고요. 제가 고를 수 있는 유일한 선택지는 전세금을 빼서 시어머니에게 갖다 바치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없다는 식으로 어차피 이혼하게 돼도 돈 한 푼 찾아가지 못할 거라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얼른 마음 고쳐먹고 시모가 우리 돈으로 다시 일어나는 걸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다는 식으로 말을 해왔습니다. 제가 시댁에서부터 오고 간 모든 대화를 녹음하고 있던 건 꿈에도 상상을 못했나 봅니다. 그동안의 자잘한 사건들을 제가 별 의심 없이 넘겼더니 저를 아주 바보로 알았나 봐요. 끝까지 부모의 일과 자신의 일은 별개라고 외치며 저를 속였던 남편에게 저는 마지막 방법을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증거들이 워낙에 많았기 때문에 법원은 저의 편을 들어주었습니다. 전세보증금은 결혼 전 형성된 저의 재산으로 인정받아 고스란히 가져올 수 있었고 오히려 남편에게서 위자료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시댁에서 말하던 세를 주고 있다는 강남의 아파트는 존재하지도 않는다는 사실을 재판 후에 알게 되었습니다. 이미 파산 신청했다는 이력 때문에 조금만 생각했어도 알 수 있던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다는 게 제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네요. 벼랑 끝에 몰린 남편과 시댁 식구들은 개인회생 말고는 답이 없었지만 이미 한 차례 개인회생 후 면책을 받은 이후였기 때문에 두 번째 심리는 엄격하게 이루어졌고 유일한 동아줄 같았던 개인회생 신청은 끝내 기각이 되어 그 가족들은 길거리에 나앉게 되었다고 합니다. 한때 가정을 이루고 살았던 사람들이 길바닥에 나앉았다는 소식을 들었는데도 그 어떤 미련이나 죄책감 또한 들지 않네요.
그간 받아왔던 저의 고통이나 상처는 그 어떤 걸로도 보상받을 수 없겠지만 그래도 이 소식이 조금이나마 저에게 위안을 주고 속이라도 후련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사연을 보낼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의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여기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